안녕하세요. 스크래치와 함께하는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오늘부터 삼십 시간 동안 스크래치를 공부할 용선아 선생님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스크래치라는 교육용 프로그램 언어로 재미있는 애니메이션과 게임을 만들어서 가족들과 친구들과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매 차시 동안 결과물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실습 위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스크래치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또 실습을 할 때 훨씬 재미있고 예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우리 친구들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귀엽고 예쁜 셀리와 듬직한 어썸카와 그리고 재주 많은 어썸보 친구들이 여러분이 만든 애니메이션과 게임에 등장해서 훨씬 재미있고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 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어썸하이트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스크래치가 뭔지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는 프로그래밍을 할 때 프로그래머들이 사용하는 복잡한 명령어 대신 간단하게 레고블럭처럼 조립해서 만들 수 있는 교육용 프로그램 개발 툴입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이 스크래치가 어떻게 생겼는지, 또 어떻게 하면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블럭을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준비됐나요? 자, 선생님과 함께 스크래치 원정대 출발! 그럼 먼저 이번 시간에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될지 한번 살펴보죠. 먼저 스크래치란 무엇인지 이해해 보고요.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실행해보고 화면 구성과 메뉴의 이름이나 기능을 간단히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 동작 블럭을 활용해서 셀리와 어썸봇이 화면에서 움직이도록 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스크래치는 미국 엠아이티 대학교의 미디어 연구소에서 개발한 교육용 프로그래밍 도구예요. 만 팔 세에서 십육 세 사이 학생들의 컴퓨터적 사고 능력과 창의력을 기를 수 있도록 설계돼서 전 세계 어린이와 선생님들이 스크래치를 이용해서 소프트웨어 코딩을 배우고 있어요. 특히 스프라이트라는 이미지를 이용해 아주 쉽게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을 만들 수 있어서 학생들이 재미있게 코딩을 공부하기에 적합한 개발 툴입니다.
스크래치는 무료 프로그램 언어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쉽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죠. 명령 블록을 이용해서 애니메이션과 게임, 음악, 스토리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학생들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요. 화면에 보이는 애니메이션과 게임도 학생들이 직접 만든 작품이랍니다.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사용하려면 먼저 스크래치 서비스에 회원가입을 해야 해요. 인터넷 주소창에 스크래치 점 엠아이티 점 에듀를 입력하고 스크래치 사이트가 열리면 스크래치 가입하기를 클릭해 보세요. 스크래치 가입 일 단계 화면이 나타나면 스크래치 사용자 이름 입력란에 사용하고 싶은 사용자 이름을 입력하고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비밀번호 입력과 비밀번호 확인란에 사용하려는 비밀번호를 똑같이 두 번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크래치 가입 이 단계 화면이 나타나면 태어난 월과 연도, 성별, 그리고 국가를 선택해서 입력한 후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크래치 가입 삼 단계 화면이 나타나면 이메일 주소를 두 번 입력하고 스크래치 팀으로부터 업데이트 받기 옵션을 선택한 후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때 입력하는 이메일 주소는 성인의 것이어야 합니다. 만약 우리 학생들이 회원가입을 하려면 부모님이나 보호자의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면 됩니다. 짜잔! 스크래치 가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자, 시작합시다 를 클릭하면 스크래치 회원가입이 끝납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스크래치 점 엠아이티 점 에듀를 입력하고 앞에서 가입한 아이디로 스크래치 사이트에 로그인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제 스크래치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으면 여기에서 만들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만약 로그인하지 않고 피씨에서 스크래치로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다면 스크래치 홈페이지에서 만들기를 클릭하는 대신 화면 맨 아래쪽에 있는 오프라인 에디터를 클릭합니다. 오프라인 에디터 다운로드 화면이 표시되면 스크래치 오프라인 에디터 목록에서 자신의 컴퓨터에 설치된 운영체제의 종류 옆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보통은 윈도우즈 옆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전문 프로그래머들은 어렵고 복잡한 영어 프로그램 코드를 직접 입력해서 코딩을 해요. 하지만 스크래치에서는 사용할 배경과 그림을 불러오고 레고를 조립하듯이 블럭들을 조립하여 불러온 그림들을 움직여서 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어요. 자세한 방법은 실습을 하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스크래치 블럭 탐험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새로 나오는 블럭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블럭은요, 모든 블럭들의 맨 앞에 표시되는 블럭으로 무대 위에 녹색 깃발을 클릭하면 이 블럭과 연결된 명령 블럭들이 실행됩니다. 구십 도 방향 보기 블럭 같은 경우는요, 현재 선택한 스프라이트가 바라볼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몇만큼 움직이기 블럭은요, 선택한 스프라이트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얼마만큼 움직일 때 설정할 수 있는 블럭이기도 합니다. 엑스와이 이동하기 블럭은요, 스프라이트가 이동할 위치를 X와 Y 좌표값으로 설정할 때 유용한 블럭입니다. 첫 번째 활동, 스프라이트의 방향 보기와 움직이기 활동입니다. 활동을 하기 위해 먼저 스크래치 폴더에서 일 차시 일 장 공일 번 파일을 업로드 해주세요. 첫 번째 활동입니다. 스프라이트의 방향 보기와 움직이기인데요. 스크래치가 궁금한 호기심 소녀 셀리는 공원에서 스크래치를 보고 반갑게 인사합니다. 반가운 스크래치도 셀리를 보고 인사하고 싶은데요. 스크래치가 셀리를 보고 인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로 셀리의 위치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스크립트 팔레트에서 이벤트를 클릭하고요. 여기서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마우스로 드래그하여 스크립트 영역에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향을 볼 텐데요. 동작에서 방향도 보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위치하고요. 셀리의 방향을 볼 수 있게 방향을 마이너스 구십 도 왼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 설정합니다. 이번에는 스크래치가 셀리에게 다가가서 인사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움직이려면요, 동작에서 몇만큼 움직이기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위치하고요. 움직임을 백으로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말을 해볼 텐데요. 자, 형태에서 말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텍스트를 우리나라 말로 안녕이라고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셀리를 바라보고 다가가서 인사를 하게 되겠죠? 우리가 만든 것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안녕 하고 되돌아가서 셀리에게 인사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활동, 스프라이트의 위치 이동하기입니다. 두 번째 활동을 하기 위해서 먼저 스크래치 일 차 씨 폴더에서 일 장 공이 번 파일을 업로드 해주세요. 두 번째 활동입니다. 스프라이트의 위치 이동하기 활동인데요. 스크래치를 탐험하기로 결심한 셀리는 함께 탐험할 친구들을 모았습니다. 셀리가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줄까요? 먼저 셀리 스프라이트를 클릭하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요. 스크립트 팔레트에서 이벤트가 있어요. 갈색 부분인데요. 이벤트를 클릭하고요. 초록색 깃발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가져옵니다. 자, 이제 위치를 정할 텐데요. 동작에서요. 클릭하고요. 엑스와이 이동하기 블럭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합니다. X는 마이너스 백이십이로 설정하고요. Y는 마이너스 백십일로 설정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것은요, 처음에 위치를 설정해 주는 것입니다. 자, 어썸봇과 어썸드론도요, 마찬가지로 위치를 설정해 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형태에서요, 이 초 말하기 블럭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텍스트를 변경해 줄 건데요. 어썸봇 같이 가자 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 어썸봇 같이 가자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어썸봇에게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어썸봇의 위치로 이동해야 되겠죠? 자, 동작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엑스와이 이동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이번에는 좌표가 바뀌었습니다. X는 구십육으로 설정해 주고요. Y는 마이너스 팔십으로 설정해 주세요. 그러면 자, 같이 가자 한 다음에 어썸봇에게로 다가갔죠. 이번에는 어썸 드론에게 한번 가볼까요? 먼저 형태에서 이 초 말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텍스트를 변경해 줍니다. 어썸 드론 같이 가자 이렇게 바꿔주세요. 어썸 드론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자, 같이 가기로 했으니까 어, 어썸 드론에게로 다가가야 되겠죠? 동작에서 엑스, 와이 이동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X는 삼십오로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Y는 칠십이로 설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 처음 위치로 가고 어썸봇 같이 가자, 어썸 드론 같이 가자 하고 어, 어썸카를 타고요. 하늘로 날아갔는데요. 그래서 어썸 드론에게로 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차 시 호기심 생각 싹 틔우기 시간입니다. 동영상의 장면을 관찰하며 어떻게 만들었을까 생각해보는 시간인데요. 이번에 만들 활동은 스크래치 원정대 출발입니다. 스크래치 무대가 무대 공간이 궁금한 어썸 친구들이 어떻게 움직이며 탐색하는지 영상을 보고 생각해 봅시다. 스크래치 무대가 얼마나 넓을까? 셀리가 이야기하고 있죠. 곧바로 어썸봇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고, 그리고 어썸 드론이 위아래로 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대의 공간을 탐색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우리가 관찰한 사항을 순서대로 정리해 볼까요? 아하! 생각 메모지 시간입니다. 앞에서 관찰한 동영상의 내용을 생각 메모지에 정리해 볼까요? 먼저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셀리가 스크래치 무대 크기가 궁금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어썸봇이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어썸봇이 잠시 기다립니다. 이번엔 어썸봇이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드론이 잠시 기다렸다가 하늘로 날아오릅니다. 드론이 잠시 기다렸다가 착륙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자, 여러분의 생각도 오른쪽 메모지에 정리해 보세요. 세 번째 활동입니다. 스크래치 원정대 출발인데요. 활동을 하기 위해 먼저 스크래치 폴더 일 차 시 일 장 공삼 번 파일을 업로드 해주세요.
본격적인 활동 스크래치 원정대 출발입니다. 스크래치가 궁금한 친구들에게 탐험을 통해 알려주는 어썸아이티 친구들이 모두 모였어요. 셀리는 스크래치 무대가 얼마나 넓은지 궁금했답니다. 어썸봇과 어썸드론도 함께 탐험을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 궁금한 셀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셀리 sprite 클릭하고요. 이벤트에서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가져옵니다. 그리고 형태 블럭 클릭해서요. 말하기 블럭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합니다. 스크래치 무대가 궁금하니까요. 텍스트를 변경하겠습니다. 스크래치 무대가 얼마나 넓을까? 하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어썸봇이 움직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어썸봇 sprite를 클릭하고요. 먼저 이벤트에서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동작에서요, 몇만큼 움직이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삼백으로 설정해 줍니다. 자, 이제 방향을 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동작에서요, 몇 도 방향 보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마이너스 구십으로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제어에서 잠깐 기다리기 가져와서 아래에 놓습니다. 일 초 간격으로 기다리도록 합니다. 다시 동작에서요, 몇만큼 움직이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삼백으로 설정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다시 되돌아오겠죠? 그리고 방향을 구십 도 방향 보기로 설정해 줍니다. 자, 되었는지 한번 볼까요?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무대가 얼마나 넓을까 하고 어썸봇이요, 어, 그 무대를 한번 탐험해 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요, 어썸 드론을 만들어 볼 텐데요. 어썸 드론을 클릭하고요. 이 이야기를 들었던 드론이 잠시 기다렸다가 어, 위아래로 높이를 탐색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벤트에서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동작에서 엑스와이 이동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X는 마이너스 십일, Y는 마이너스 팔십사로 이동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설정할 텐데요. 구십 도 방향 보기를 합니다. 자, 이제 기다릴 텐데요. 제어에서 초 기다리기 가져와서 아래에 놓고요. 이 초 기다리기로 설정합니다. 자, 그리고 위치를 이동할 텐데요. 동작에서 엑스와이 이동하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X는 마이너스 십오로 설정하고 Y는요 백삼십구로 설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위치를 설정했으면요. 자, 움직이고 다시 잠시 기다렸다가 원위치로 오도록 할 텐데요. 제어에서 초기다리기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그리고 동작에서 엑스와이 이동하기 블럭 가져와서 아래에 위치하고요. 아, 다시 X를 마이너스 십일, Y는 마이너스 팔십사로 설정합니다. 자, 그러면 드론도 출동해서 무대를 탐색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초록 깃발을 클릭했을 때 어썸봇이 출동하고 드론이 출동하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스크래치를 설치하고 스크래치의 모양을 살펴보고 또 어떤 블럭에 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자, 어떤가요? 앞으로 선생님과 함께 공부할 스크래치가 무척 재미있을 것 같죠? 다음 시간에는 모양 블럭을 이용해서 우리 친구 셀리와 어썸봇이 춤추고 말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벌써 기대가 되죠? 선생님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